음. 조기탄이 불이 확 붙으면 좋겠는데.
아까 불이 좀 올라오더라고.
맞지?
아, 불 붙으면, 어, 불, 아, 붙잖아, 불.
이제 좀 있으면 올라올 것 같아. 응. 손 안 데이게 조심하고. 제일 밑, 어. 제일 밑이야?
아니?
그 정도면 충분한 것 같은데, 근데?
아, 아.
음, 예뻐. 음. 조금 더 매, 매콤했으면 좋겠는데, 그건 좀 아쉬워. 근데 비, 또 고추 세 개 나왔어.
고추 하나 더 넣었어?
음. 약간 조미료 맛이 많이 강해졌어.
음,
그, 미, 비건 다시다가 짠, 어, 짠, 짠맛이 강한가 봐.
음, 맛이 센가 보다. 괜히 넣네? 처음에 나쁘진 않았는데, 그지?
음. 음, 그럼 괜찮아.
응.
음. 음, 너무 맛있겠다. 되게 신기하다. 라면 맛이 나.
오, 대성공 아니야?
모르겠어. 일단 더 끓여봐야 될 것 같아.
라면이 개맛있네.
라면 스프의 느낌이 나.
음, 맛있어.
밥 진짜 잘 됐지?
음, 음. 맛은 한번 해줘.
いらっしゃいませ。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ごちそうさまです。 꽁다리는 잘라야 되는 거야?
아, 이거 어, 어떻게 올려? 그냥 눌러?
눌러봐, 눌러봐봐. 누르고 올려.
누르고 올려? 오!
어, 쭉 올려.
오, 오.
으, 배도 안 고플 거 아니야. 했거든요.
손밖에 안 짰는데.
빵 했거든요. 밥 먹고 산책 한번 갔다 와야겠어.
응.
저 논밭 한번 걷자.
좋아. 안 다, 안, 안 다듬어져 있었어.
저렇게 진하게 만들어?
육 대 일이거든? 숟가락 좀.
응. 음, 너무 맛있겠다.
어?
엄청 흔들리는데 카메라에는 안 담긴다. 애들이 제일 신난 것 같아, 밖에.
왜냐면 텐트가 막 흔들려.
어.
얼마나 신나.
애들 막 소리 지르고 난리 났네. 오.
오젠 없어.
어. 냉장고가 마이너스 사 도야. 권테디 왜 이렇게 예뻐? 야, 너 왜 이렇게 예뻐? 카메라 빨을 더 잘 받는 것 같아, 테디가.
건태디 잘 나와.
어, 카메라 빨 진짜 개 잘 받아.
카메라 잘 봐요.
어, 아이고 예뻐.
이거 그때 찍어서 보내주고 진짜 이쁘게 나와.
아이고 권테디. 권테디. V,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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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 테디야, V, V, V. 아이고, 하고 있어. V. 제대로 해야지. V. 똑바로 V, V, V. 야, V 한번 해줘. V, V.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우리 테디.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권테디, 테디야? 아이고, 밖에서 뭐 하는지 궁금해. 밖에 무슨 일이야? 테디야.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우리 테디. 아이고 좋아, 우리 테디. 아이고 행복해, 아이고 행복해, 아이고 행복해, 아이고 행복해.
나 우중캠핑 하고 싶었었는데.
우중캠핑 좋아. 그래도 한번 해봤다고 불 붙이는데 재미가 있어.
잘하네.
한번 더 해줘?
응?
<laughs> 들기름 갖다 줘?
어.
잠시만. 형 닭발 안 좋아한다고 했나?
어, 안 먹어.
아예 안 먹어?
어.
왜지?
징그럽게 생겼어.
음.
난 못생긴 건 못 먹어.
음. 테디야? 아이고 좋아. 오. 치즈 엄청 넣었는데? 이거밖에 없어?
아, 밑에 이렇게 들어가 있네.
음, 맛있겠다.
안 끊어져.